6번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한 특약이 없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계약금이 당연히 귀속되는 게 아니라 그랬죠. 매도인의 귀책 사유로 계약이 해제됐다 하더라도, 매수인의 귀책 사유로 계약이 해제됐다 하더라도 매도인은 실제 손해배상만 청구할 수 있을 뿐 계약금이 위약금으로 매도인 갑에게 당연히 귀속되는 것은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6번 틀렸죠. 7번 매도인이 매수인에 대해서 계약 이행을 최고하고 잔대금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것, 이건 이행 착수가 아니죠. 이행 착수란 이행 준비 이후 이행 제공 전이죠. 그런데 계약금을 준 상태에서 잔대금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것은 이행 착수가 아니다라는 게 판례입니다. 7번. 8번 이행 착수. 이행기 전에도 이행 착수할 수 있는가? 그렇다가 우리 판례죠. 매도인이 목적물 가격이 폭등하니까 100을 주고 해지하려고 해요. 매수인이 이거 저지시켜야 되죠. 그러면 중도금 줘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 중도금 지금 날짜가 안 됐어요. 그래도 중도금을 지급함으로써 이행을 착수하고 매도인의 배액상환 해제권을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이행 착수 전에도 이행기 전에도 이행 착수할 수 있다. 9번 토지거래 허가구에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다. 이게 이행 착수냐 이행 착수 아니다가 판례죠. 그래서 대법원 판례 중에 이행 착수 아닌 거 두 개. 앞에서 봤던 잔대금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거 7번. 9번 토지거래 허가받은 거. 둘 다 이행 착수가 아니다. 틀렸죠? 이행 착수가 아니니까 매도인은 100을 상환해서 해제할 수 있다라고 해야죠. 10번 일부 이행 착수. 전부든 일부든 이행 착수 했잖아요. 그러니까 계약금 해제할 수 없다라고 해야죠. 매도인이든 매수인이든 이행에 착수를 하면 일부든 전부든 이행에 착수가 있으니까 계약금 해제할 수 없다가 됩니다. 11번 계약금 수령자는 100을 상환하거나 제공해야 되죠. 다만 상대방이 수령하지 않으면 공탁까지 해야 해제가 되는 거 아니죠. 아까 565조에서는 100을 상환하고 해제할 수 있다 했지 수령을 거절하면 공탁까지 해야 된다라는 규정은 없죠. 따라 공탁할 필요 없습니다. 11번 틀렸죠. 12번 계약금 해제권이 유보돼 있다. 계약금 해제권이 유보돼 있다는 것은 각과세 계약금을 주고받음으로써 해제권이 하나씩 있다 이런 뜻이에요. 계약금 해제권이. 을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해제할 수 있는 권리가 갑은 100을 상환하고 해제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 을의 채무불이행이 있더라 만약에. 그러면 갑은요, 요 계약금 해제권 외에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하는 법정 해제권이 하나 더 생기죠. 즉 계약금 해제권이 유보된 경우에도 이거와는 별개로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가 됩니다. 있다가 된다. 틀렸죠. 13번 565조 해약권, 즉 계약금 포기 또는 배액상환 해제권을 배제하는 약정 유효합니다. 즉 565조는 임의 규정이에요. 따라서 계약금 포기 또는 배액상환 해제권을 배제하는 약정을 했다면 유효니까 그 해제권을 더 이상 행사할 수가 없다가 되겠죠. 없다. 14번 계약금 계약 해제의 경우에 계약은 소급해서 소멸하되 이행 착수 전에 해제했죠. 원상회복 청구를 못하고요. 채무불이행이 아니죠. 손해배상 청구하지 못합니다. 15번 계약 체결 당시 목적물과 대금이 구체적으로 확정되진 않았지만 기준과 방법이 정해져 있다면 계약은 성립한다 그랬죠. 법률의 목적은 계약 당시 행위 당시 반드시 확정되어 있을 필요가 없고요. 그 확정할 수 있는 기준과 방법이 마련되어 있으면 충분하다 그랬으니까 15번 X죠.